그럼 이제 골드라인 연구소 이월 일일 수요일 무료 리딩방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금일 같은 경우는 총 진입은 두 번 들어갔습니다. 항셍만 거래 들어갔고, 첫 번째는 이제 백십사 틱 수익 실현을 하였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서른네 틱 손절을 하였습니다. 네, 총 합이 이제 팔십 틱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. 금액으로는 오십이만 육천오백사 원으로 예, 마감을 하였습니다. 어, 금일 이제 시초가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갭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골드라인, 어, 차트 방법으로는 이제 진입을 들어갈 자리는 나오지 않았고, 어, 열한 시 삼십 분 이후로 이제 캔들이 이제 밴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밴드 안에서 놀다가, 네, 첫 번째 이제 매수, 어, 매수 신호가 나갔던 게 열두 시 정각에 나갔는데 이삼공칠팔에 드렸습니다. 이삼공칠팔에 일 차로 들어갔고, 어, 이 차로 들어간 게 이삼공칠삼. 네, 요 자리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평균 단가가 이삼공칠오 점 오가 됩니다. 네, 요렇게 이제 열두 시에 진입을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추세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, 어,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계약이 들어갔기 때문에, 에, 기존 동영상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일 차 청산 라인인 흰 색깔 선을 눈여겨 보시면서 매매에 임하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추세가 발생을 하다가 캔들이 이 일 차 청산 라인을 하향으로 이탈을 하는 자리가 발생하게 됩니다. 네, 요 자리가 발생을 하였기 때문에, 어, 금일 일 차 청산은 이삼, 어, 이삼일이팔. 네, 요 자리에서 일 차 청산을 하게 됩니다. 네, 요 자리에서 일 차 청산을 하여서 총 오십삼 틱 수익을 실현을 하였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일 청을 하였기 때문에, 네, 엠아이티로 네, 익절 걸어두고 이제 trailing을 이용하여서 네, 청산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좀 장이 박스권을 좀 유지를 하다가, 어, 휴장을 하다가 이제 두 시 이후에, 네, 두 시 이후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추세가 발생을 하는 것 같아서, 어, 제가 엠아이티를 올렸던 단가가 이삼, 이삼일삼칠까지 올렸습니다. 네, 요 자리까지 올렸는데, 네, 결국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, 어, slippage 한 틱 발생이 하면서 이삼일삼육에 마감을 하였습니다. 네, 이 차 청산은 총 육십일 틱 수익 실현을 하였고요. 네, 첫 번째 진입 들어갔던 항셍 매매는 백십사 틱으로 네, 마감을 하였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<clears throat> 다시 밴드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자리를 찾아보려고 했는데, 어, 지금 사실 이제 이렇게 밴드 하단 부-, 부분을 이탈을 했던 캔들이, 캔들 자리가 발생하였는데, 예, 이 자리에서는 사실 진입을 드리지 않았습니다. 네, 왜냐하면 이제 항셍 같은 경우는, 어, 좀 변동폭도 심하고 또 중심 부분에서의 이제 어느 정도 한 백 틱 이상 수익이 발생한 구간에서는, 어, 중심부에서 빡, 싸움이 좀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한번 첫 번째, 어, 이탈 자리는 조금 관망을 하게 되었고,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이탈을 하는 자리에서 제가 이제 매도 사인을 드렸는데, 어, 첫 번째가 이삼일이삼. 네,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 드렸고, 두 번째는 일이팔. 네, 요렇게 좀 보수적으로 드렸는데 체결은 네, 이렇게 체결이 되었습니다. 네, 체결이 되어서 평균 단가가 이삼일이오 점 오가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손절 같은 경우는 이제 항셍 같은 경우는 열다섯 틱을 제가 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골드라든지 오일 같은 경우는 손절은 열 틱으로 잡고 대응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열다섯 틱 손절을 드렸기 때문에, 어, 손절 라인은 이삼일사공 정도가 되겠죠. 네, 그래서 여기 사공에서 손절이 나갔는데, 예, slippage 발생하여서 이삼일사이, 예, 두 계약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서른네 틱이 네, 요 자리에서 청산이 되면서 결과는 첫 번째 진입, 두 번째 진입 합쳐서 예, 팔십 틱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결, 어, 수-, 손익으로는 오십이만 육천오백사 원입니다. 네, 골드라인 차트 같은 경우는, 어, 매매 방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단순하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매매 방법이고요. 어, 지금 밴드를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빨간 색깔 테두리와 이 하단부에 있는 빨간 색깔 테두리 안을 전체를, 어, 밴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어, 밴드 안에 있는 이 선들은 또 뭐냐고, 어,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, 어, 기존에, 기존의 매매 차트를, 어, 조금 변, 변화를 시켰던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매하시는, 하실 때는 사실 이 하단부와 이 상단부 부분만 생각을 해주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어쨌든 이제 밴드 안에서는 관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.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할 때, 밴드 하단을 이탈을 하였을 때 진입을 들어가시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골드라인은 두 계약 이상 네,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 차 청산과 이 차 청산을 함께 가져가기 때문에 어, 장이 급변동을 하더라도 두 계약이면은 일 차 청산을 먼저 하기 때문에 네, 장이 급변동하였을 때 다시 수익분을 반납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고, 또 일 차 청산 후에 엠아이티를 이용하여서 trailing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추세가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네, 수익은 수익 확보를 하면서 가져가기 때문에 어, 항상 뭐 끝까지 먹는다고 생각만 안 하시고 가져가시면은 항상 수익이 발생되는 매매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금일은 여기까지 하고 네, 이월 이일 내일 다시 무료 리딩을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